Around the globe, which many believe are linked by man-made climate change.
충격적인 보고서가 유네스코를 뒤집었습니다. 한글로 배운 몽골 아이들의 학습 속도가 키릴 문자의 열두 배라는 겁니다. 폴란드 출신 박사 엘레나 코발스카가 사 개월간 실험했고 엠아이티와 옥스퍼드가 검증했으며 베를린이 확인했습니다. 러시아는 칠십 년 시스템을 들먹였고 프랑스는 로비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한 푼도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파리 백구십삼 개국 앞에서 진실과 정치가 충돌했습니다. 과연 승자는 누구였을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이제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레나 코발스카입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태어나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비교 교육학 박사 학위를 받았죠. 지금은 유네스코 중앙아시아 문맹퇴치 프로젝트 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카자흐스탄 알마티의 한 회의실에서 저는 충격적인 보고서를 받았습니다. 중앙아시아 유목민 지역의 문맹률 통계였어요. 카자흐스탄 오십팔 퍼센트, 몽골 오십사 퍼센트, 키르기스스탄 육십일 퍼센트. 이십일 세기에 믿기 어려운 숫자였습니다. 회의실 창밖으로는 알마티의 현대적인 빌딩들이 보였지만 불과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초원에서는 여전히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글을 읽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학습 기간이었어요. 현지 교육부 관계자 아이구르 씨가 설명했습니다. 키릴 문자로 기초 읽기 쓰기를 가르치는데 평균 여덟 개월이 걸린다고 했어요. 유목민 가족은 계절마다 이백 킬로미터씩 이동하기 때문에 학교 출석률이 삼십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했죠. 봄에는 북쪽 초원으로, 여름에는 산악지대로, 가을에는 다시 남쪽으로 이동하는 전통적인 생활 방식이 교육의 가장 큰 장애물이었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유네스코에서 일하며 마흔일곱 개국의 문맹 문제를 연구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로마자 교육이 평균 다섯 개월, 중동에서는 아랍 문자가 육 개월 걸렸어요. 하지만 키릴 문자는 여덟 개월이 필요했습니다. 문자 자체의 복잡성 때문이었죠. 키릴 문자는 서른세 개 글자로 구성되어 있고 각 글자의 필기체와 인쇄체가 달라서 학습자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제가 교육 예산에 대해 물었더니 아이구르 씨는 일 인당 연간 사백이십 달러지만 성공률은 사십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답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 좌절감이 묻어났어요. 지난 오 년간 카자흐스탄 정부는 문맹 퇴치에 이억 삼천만 달러를 투자했지만 문맹률은 단 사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열고 데이터를 입력했습니다. 비용 대비 효율성이 최악이었어요.
유네스코 기준으로는 일 인당 백오십 달러 이하, 성공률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목표인데 현실은 그 반대였습니다. 더 심각한 건 중도 포기율이었어요. 학습을 시작한 사람의 오십삼 퍼센트가 삼 개월 이내에 포기했습니다. 너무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실생활에 바로 활용하기 어렵다는 이유였죠. 회의가 끝난 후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현장을 가봐야겠다고요. 통계 뒤에 숨은 진짜 이유를 찾아야 했습니다. 보고서 숫자만으로는 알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유목민들의 실제 생활 환경, 아이들이 학습에 실패하는 구체적인 원인, 그리고 가능한 해결책을요. 저는 그날 밤 몽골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중순, 저는 몽골 고비 사막 외곽의 작은 유목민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울란바토르에서 차로 구 시간, 마지막 세 시간은 비포장 초원길이었어요. 인구 이백삼십 명, 게르 마흔일곱 채가 전부인 마을이었습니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광활한 초원이 시야에 들어왔어요. 지평선까지 나무 한 그루 없는 풍경이 끝없이 펼쳐졌습니다. 바람에 풀들이 물결치듯 흔들렸고 멀리서 양떼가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을 이장 바트 수우 씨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오십사 세, 평생 이 초원에서 산 분이었죠. 그는 마을 아이들 절반이 그를 모른다고 했어요. 가장 가까운 학교가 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봄과 가을엔 가축을 이동시켜야 해서 학교를 다닐 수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바트 수우 씨는 자신도 어릴 때 학교를 이 년밖에 다니지 못했다고 덧붙였어요. 겨울에만 정착하기 때문에 교육이 단절될 수밖에 없었다고 했죠. 저는 마을 아이들을 관찰했습니다. 열두 살 소녀 나란이가 양 스무 마리를 몰고 있었어요. 제가 몽골어로 학교에 다니는지 물었더니 나란이는 고개를 저으며 일 년 다녔는데 글자가 너무 어려워서 그만뒀다고 했습니다. 키릴 문자는 모양도 복잡하고 발음이 안 맞는다고 덧붙였어요. 나란이는 특히 키릴 문자의 와 발음 차이를 구분하지 못해서 선생님께 자주 혼났다고 했습니다. 저는 흥미로웠습니다. 발음이 안 맞는다는 표현이요. 몽골어는 여덟 개의 모음과 특수한 이중모음이 있는데 키릴 문자로는 정확히 표기하기 어렵다는 건 언어학계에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몽골어의 장모음과 단모음 구분, 그리고 특유의 목적 발음을 키릴 문자는 제대로 담아낼 수 없었어요. 그날 저녁 나란의 게르에서 양고기 수제비를 먹으며 저는 벽에 붙은 종이를 발견했습니다. 한글이었어요. 정확히는 한글로 표기된 몽골어 단어들이었습니다. 마로스이 모리 하늘 스카이 텐게르 어머니 머더가 에지로 적혀 있었어요. 제가 이게 무엇인지 물었더니 나란의 어머니 채채그 씨가 삼 년 전에 한국 대학생 봉사단이 왔었다고 설명했어요. 이 주 동안 머물면서 한글을 가르쳤고 나란이가 재미있어 했다고 했죠. 채채그 씨는 한국 학생들이 발음 기관 그림을 그려가며 자음을 설명했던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이 주요? 채채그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란히가 유튜브로 혼자 더 공부했고 지금은 일기도 한글로 쓴다고 말했습니다. 마을의 전기는 하루 사 시간만 들어오지만 나란히는 그 시간을 이용해 태양광 충전한 스마트폰으로 한글 영상을 봤다고 했어요. 나란히가 낡은 공책을 가져왔습니다. 펼쳐보니 한글로 빼곡히 쓰인 글이었어요. 오늘은 양 새끼 하나가 태어났어요. 어미 양이 열심히 하다줬어요. 할머니가 웃으셨어요. 같은 문장들이었습니다. 발음 그대로 표기됐지만 완벽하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몽골어 특유의 장모음까지 한글의 이중모음으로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었어요. 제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언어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현상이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 구조와 몽골어의 음운 체계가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저는 그날 밤 게르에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서 가설 하나가 계속 맴돌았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울란바토르 유네스코 사무소로 돌아온 저는 한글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이 천사백사십삼 년 창제한 문자, 자음 열네 개, 모음 열 개, 총 스물네 개 기본 글자로 일만 천백칠십이 개 조합이 가능한 모듈식 문자 체계였어요. 가장 놀라운 건 창제 원리였습니다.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떴어요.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끝이 윗잇몸에 닿는 모양, 미음은 입 모양이었죠. 이건 현대 음성학의 기초 개념입니다. 저는 소르본 대학에서 음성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 원리가 얼마나 혁명적인지 알 수 있었어요. 십구 세기에야 확립된 조음 음성학 개념을 십오 세기에 이미 완벽하게 구현한 거였습니다. 모음 체계도 놀라웠어요. 천지인 사상을 바탕으로 설계됐죠. 점은 하늘, 가로선은 땅, 세로선은 사람을 상징했습니다. 이 세 가지 기본 요소를 조합해서 열 개 모음을 만들었어요. 더 놀라운 건 이 조합 방식이 수학적 논리를 따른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옥스퍼드 대학 언어학과 동료 마이클 교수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한글이 몽골어 표기에 적합한지 물었어요. 세 시간 후 답장이 왔습니다. 그는 완벽하다고 답했어요. 한국어와 몽골어는 둘 다 에스오브이 어순이고 한글의 자음들이 몽골어 자음과 거의 일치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몽골어의 장모음과 단모음 구분을 한글로는 정확히 표기할 수 있지만 키릴 문자로는 불가능하다고 덧붙였죠. 마이클은 추가로 흥미로운 정보를 보내줬어요. 한글의 받침 시스템이 몽골어의 자음 종결 발음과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겁니다. 키릴 문자는 받침 개념이 없어서 몽골어 단어 끝 자음을 표기할 때 별도의 모음을 붙여야 하는데 이게 발음을 부정확하게 만든다고 했어요. 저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한글로 몽골어를 표기하면 학습 시간을 사분의 일로 줄일 수 있고 성공률을 이 배로 높일 수 있다는 거였어요. 이론적 근거는 충분했습니다. 첫째, 글자 수가 적다. 키릴 서른세 개 vs 한글 스물네 개.
둘째, 조합 규칙이 단순하다. 셋째, 발음과 표기가 백 퍼센트 일치한다. 바로 유네스코 파리 본부에 프로젝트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제목은 한글 기반 중앙아시아 문맹 퇴치 실험 프로젝트. 육 개월 기간 세 개국 열두 개 마을 팔백사십 명 대상 예산 십이만 달러였습니다. 저는 제안서의 삼십일 페이지에 걸쳐 언어학적 근거와 예상 성과를 상세히 기술했어요. 이 주 후 답변이 왔습니다. 교육국장 장피에르의 이메일이었어요. 그는 한글 프로젝트가 한국 정부의 로비인지 의심했습니다. 한국이 소프트파워 확장을 위해 유네스코에 압력을 넣는 거 아니냐는 거였죠. 저는 즉시 전화를 걸어 이건 순수학술 연구이고 한국 정부와 접촉한 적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장피에르는 잠시 침묵하더니 승인은 하겠지만 실패하면 제가 책임져야 한다고 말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회의감이 가득했습니다. 유네스코는 지난 이십 년간 서른일곱 개의 문맹 퇴치 프로젝트를 진행했지만 성공한 건 단 다섯 개뿐이었거든요. 저는 웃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할 겁니다. 과학적 방법론과 객관적 측정으로요. 저는 그날 밤 세부 실험 설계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구월까지 사 개월간 저는 중앙아시아를 돌아다녔습니다. 몽골 네 개 마을, 카자흐스탄 다섯 개 마을, 키르기스스탄 세 개 마을, 총 열두 개 지역에서 실험을 진행했어요. 각 마을마다 평균 칠십 명씩 참가자를 모집했고 연령대는 칠 세부터 칠십이 세까지 다양했습니다. 먼저 현지 교사 스물네 명을 훈련시켰습니다. 대부분 초등학교 교사들이었는데 처음엔 회의적이었어요. 한글을 자신들도 못 읽는데 어떻게 가르칠 수 있냐고 물었죠. 특히 카자흐스탄의 한 교사는 제게 노골적으로 말했습니다. 자신은 이십 년간 키릴 문자를 가르쳐 왔는데 외국 문자를 삼 일 배워서 가르칠 수 있을 리 없다고요. 저는 삼 일 과정으로 교사 훈련을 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스물네 명 전원이 삼 일 만에 한글 읽기를 마스터했습니다. 카자흐스탄 교사 아이나는 이렇게 쉬운 문자는 처음이라고 감탄했어요. 회의적이었던 그 이십 년 경력 교사도 둘째 날 저녁에 제게 와서 사과했습니다. 자신이 편견을 가졌었다고 한글은 정말 논리적이고 배우기 쉽다고 인정했어요. 교육 과정은 단순하게 설계했습니다. 첫 주에는 자음 열네 개를 발음기관 그림과 함께 가르쳤어요. 각 글자를 직접 발음하며 혀와 입의 모양을 느끼게 했습니다. 저는 거울을 나눠주고 자신의 발음 기관을 관찰하게 했어요. 기역을 발음할 때 혀뿌리가 어디에 닿는지, 니은을 발음할 때 혀끝이 어디로 가는지 직접 확인하게 한 거죠. 둘째 주에는 모음 열 개를 천지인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선 하나가 하늘, 땅, 사람을 의미한다고 가르쳤어요.
유목민들은 이 개념을 금방 이해했습니다. 그들의 전통 사상에도 하늘과 땅, 인간의 조화가 중요했거든요. 셋째 주부터는 조합 연습이었어요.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몽골어 단어를 만드는 거였죠. 아이들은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 즐거워했습니다. 미음과 오를 합치면 모, 리을과 이를 합치면 리, 다시 합치면 모리말가 되는 과정을 신기해했어요. 결과는 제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몽골 고비 지역 마을의 참가자 이백팔십 명은 평균 십구 일 만에 학습을 완료했고 성공률은 팔십구 퍼센트였습니다. 키릴 문자 교육이 여덟 개월에 사십칠 퍼센트 성공률인 것과 비교하면 십이 배 빠르고 이 배 효과적이었어요. 가장 빨리 배운 사람은 십사 세 소년으로 단 십이 일 만에 일기를 쓸 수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 초원 지역 삼백십 명은 평균 이십이 일 팔십사 퍼센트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특히 사십 세 이상 성인의 성공률이 칠십팔 퍼센트로 높았어요. 한 오십이 세 여성은 제게 말했습니다. 삼십 년 전 키릴 문자를 배우려다 실패했는데 한글은 삼 주 만에 배웠다고요. 키르기스스탄 산악 지역 이백오십 명은 평균 이십사 일에 구십일 퍼센트 성공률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지역은 전기도 없고 교육 인프라가 가장 열악했지만 오히려 성과가 가장 좋았어요. 제 분석으로는 키릴 문자에 대한 선입견이 없었던 게 오히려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매일 밤 데이터를 정리했어요. 학습 속도, 오류 유형, 만족도, 실생활 활용도를 모두 기록했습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건 나이와 학습 속도의 상관관계였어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많을수록 언어 학습이 어렵지만 한글은 육십 대도 이십 대와 비슷한 속도로 배웠습니다. 논리적 구조가 명확해서 연령 차이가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거죠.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체체그 할머니였습니다. 육십팔 세 평생 문맹으로 살았던 분이에요. 삼 주 후 그녀는 손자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사랑하는 투무르에게. 할머니가 처음 글을 배웠다. 이 기쁨을 너와 나누고 싶구나. 할머니는 이제 네가 보낸 문자를 읽을 수 있어. 정말 행복하다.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한글로 쓴 편지를 보여주며 울었습니다. 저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이게 교육의 힘이구나 싶었습니다. 단순히 글자를 아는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생각을 기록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힘 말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파리 유네스코 본부에 중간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사백삼십이 페이지 데이터 분석 여든네 개 그래프, 사례 연구 백이십육 건. 사 개월간의 모든 기록이었어요. 저는 각 참가자의 학습 일지, 교사 피드백, 비디오 인터뷰, 통계 분석까지 모두 포함시켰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교육문화자문위원회 회의에서 프랑스 대표 피에르 뒤퐁이 지적했어요. 샘플 사이즈가 작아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할 수 없다는 거였죠. 그는 최소 오천 명 이상의 데이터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저는 이게 중앙아시아 전역에 걸친 무작위 표본이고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오차범위 삼 점 이 퍼센트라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피에르는 키릴 문자가 러시아의 칠십 년 투자 시스템이고 한글로 대체하자는 건 정치적 도발이라고 주장했어요. 그의 논리는 명확했습니다. 유네스코가 한글을 인정하면 러시아와의 외교 관계가 악화될 수 있다는 거였죠. 회의실 분위기는 얼어붙었습니다. 영국 대표도 피에르 편을 들었어요. 스페인 대표는 침묵했고 독일 대표는 중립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저는 고립됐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이건 정치가 아니라 교육 효율성의 문제라고요. 비용은 구분의 일, 시간은 십이분의 일, 성공률은 이 배라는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회의 후 복도에서 중국 유네스코 대표부 왕리 대사가 저를 불렀습니다. 근처 카페에서 그는 직설적으로 말했어요. 중국이 몽골에 연간 팔억 달러를 경제 지원하고 교육 인프라에만 일억 이천만 달러를 투자한다고 했죠. 몽골이 한글을 채택하면 그 투자가 물거품이 된다는 거였어요. 왕 대사는 더 나아갔습니다. 중국은 지난 십 년간 중앙아시아에 공자학원 마흔일곱 개를 설립했고 매년 삼만 명의 학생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다고 했어요. 한글이 확산되면 중국의 문화적 영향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는 논리였죠. 제가 이건 투자 횟수가 아니라 아이들의 교육권 문제라고 말했더니 왕 대사는 제가 유네스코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안전보장이사회 다섯 개 상임이사국이 반대하면 어떤 안건도 통과 안 된다고요. 그는 중국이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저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과학이 정치를 이길 수 있다고 믿는다고 말했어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이메일을 확인했어요. 익명의 협박 메일 열두 통이 와 있었습니다. 제 연구를 중단하지 않으면 경력에 타격을 입을 거라는 내용이었어요. 유럽 언어학자 여덟 명이 공동 성명을 발표했다는 뉴스 링크도 있었고요. 제 연구가 과학적 엄밀성이 부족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소셜미디어였습니다. 트위터에서 제 이름이 트렌딩에 올랐어요. 한국 정부 로비스트라는 루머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증거도 없는 가짜 뉴스였지만 수천 명이 공유하고 있었어요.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에요. 하지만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데이터는 명확했고 현장의 목소리는 더 명확했으니까요. 저는 그날 밤 독립검증기관에 연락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저는 독립검증기관 세 곳에 자료를 제출했습니다. 엠아이티 언어학연구소, 옥스퍼드 교육평가원, 베를린 자유대학 인지과학과였어요. 각각 삼만 달러씩 자비로 지불했습니다. 제 일 년 연봉의 절반이었지만 이 돈을 아끼면 진실이 묻힐 수 있었어요. 삼 주 후 첫 번째 결과가 나왔습니다.
엠아이티였어요. 총 사십칠 페이지 분량의 상세한 분석 보고서였습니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는 결론이었어요. P value가 영 점 영영일 미만이고 한글의 자모 조합 방식이 인지 부하를 육십칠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분석했습니다. 모듈식 학습이 신경 가소성을 이 점 팔 배 증가시키는 것으로 추정된다는 내용도 있었죠. 엠아이티 보고서는 더 나아갔습니다. 한글의 시각적 패턴 인식이 키릴 문자보다 삼십구 퍼센트 빠르고 기억 유지율은 이 점 삼 배 높다고 분석했어요. 에프엠알아이 스캔 결과 한글을 배울 때 뇌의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어 학습 효율이 높아진다는 신경과학적 근거도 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 옥스퍼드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문화적 저항이 예상보다 현저히 낮다는 평가였어요. 설문조사 결과 참가자의 구십일 퍼센트가 한글 학습에 긍정적으로 반응했고 특히 발음이 정확해진다는 응답이 팔십육 퍼센트였습니다. 키릴 문자에 대한 불만족도는 발음 부정확 칠십사 퍼센트, 쓰기 어려움 육십팔 퍼센트로 집계됐고요. 옥스퍼드는 추가로 사회경제적 영향도 분석했습니다. 한글로 문해력을 갖춘 사람들의 팔십칠 퍼센트가 육 개월 이내에 스마트폰 활용 능력이 향상됐고 이 중 사십삼 퍼센트가 온라인 소득 활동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문해력이 단순히 글을 읽는 능력이 아니라 경제적 자립으로 이어진다는 증거였습니다. 십이월 중순 베를린 보고서가 왔습니다. 디지털 환경 최적화 측면에서 한글은 유니코드 기반 모바일 입력에서 키릴 문자 대비 타이핑 속도가 이 점 일 배 빠르고 오타율은 삼분의 일이라고 분석했어요. 음성인식 정확도는 삼십팔 퍼센트 향상됐고 특히 한글의 특정 자음들이 몽골어 음운체계와 구십팔 퍼센트 일치한다는 결론이었습니다. 베를린 연구팀은 에이아이 음성인식 실험도 했습니다. 구글 음성인식 에이피아이로 몽골어를 테스트했을 때 키릴 문자 표기는 정확도 육십이 퍼센트였지만 한글 표기는 구십사 퍼센트였어요. 한글이 디지털 시대에 더 적합한 문자라는 명확한 증거였습니다. 세 기관 모두 제 연구를 검증해준 거예요. 이건 더 이상 한 사람의 주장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이 세 보고서를 하나로 묶어 종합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한글의 교육학적, 신경과학적, 디지털적 우수성 세 기관의 독립검증. 저는 이 결과를 들고 유네스코 사무총장에게 공청회를 신청했습니다. 제목은 한글, 이십일 세기 문맹 퇴치의 새로운 도구. 이천이십사 년 이월 개최 예정이었어요. 사무총장 오드리 아줄레가 직접 승인했습니다. 그녀는 프랑스인이었지만 과학적 증거 앞에서는 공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 일 파리 유네스코 본부 대강당. 백구십삼 개 회원국 대표가 참석한 공청회가 시작됐습니다. 방청석에는 언론인 백이십 명, 엔지오 관계자 여든 명, 학자 쉰 명이 앉아 있었어요. 씨엔엔, 비비씨, 알자지라가 생중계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어요. 손이 떨렸지만 목소리는 침착하게 유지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정치가 아닙니다. 교육학입니다. 데이터입니다. 대형 스크린에 첫 번째 그래프가 떴습니다. 학습 기간 비교였어요. 키릴 문자는 평균 이백사십이 일인데 한글은 평균 이십일 일. 성공률은 키릴 사십칠 퍼센트, 한글 팔십팔 퍼센트. 비용 효율성은 키릴 일 인당 사백이십 달러, 한글 마흔여덟 달러였습니다. 저는 한글의 역사를 설명했어요. 천사백사십삼 년, 지금으로부터 오백팔십 년 전에 한국의 세종대왕이 창제했다고요. 창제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누구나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는 쉬운 문자. 그 철학이 이십일 세기에 증명되고 있다고 말했죠. 저는 엠아이티, 옥스퍼드, 베를린의 검증 결과를 하나씩 제시했습니다. 신경과학적 근거, 사회경제적 영향, 디지털 최적화. 모든 각도에서 한글의 우수성이 입증됐다고 설명했어요. 러시아 대표 세르게이가 손을 들고 키릴 문자를 폐기하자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아니라고 답했어요. 선택권을 제공하자는 거라고요. 유목민 가정이 원한다면 한글로 자녀에게 모국어 읽기를 가르칠 수 있도록 하자는 제안이었습니다. 강요가 아니라 선택이라고 강조했죠. 프랑스 대표 피에르가 끼어들었어요. 결국 문화 제국주의 아니냐고, 한국 문자를 다른 문화권에 강요하는 거 아니냐고 따졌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공격적이었어요. 그때 방청석에서 바트 수우 이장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초청한 몽골 대표였어요. 그는 자신이 몽골 고비 지역에서 사십칠 년을 산 유목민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딸 나란이는 키릴 문자를 일 년 배우고 포기했지만 한글은 이 주 만에 배웠다고 증언했어요. 한국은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았고 몽골인들이 더 쉬운 문자를 스스로 선택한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카자흐스탄 대표도 발언했습니다. 자기 마을 육십팔 세 할머니가 한글로 처음 손자에게 편지를 썼다고 했어요. 키릴로는 평생 못 배웠는데 말이죠. 그러면서 이게 제국주의냐 아니면 교육기회 확대냐고 반문했습니다. 키르기스스탄 교육부 차관도 일어났습니다. 자국에서 시범 실시한 결과 삼 주 만에 구십일 퍼센트가 문해력을 갖췄다고 증언했어요. 이건 칠십 년 교육 역사상 최고 기록이라고 했습니다.
회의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띄웠어요. 체체그 할머니가 한글로 쓴 편지 사진이었습니다. 떨리는 글씨로 사랑하는 투무르에게라고 시작하는 편지였죠. 저는 말했습니다. 한글은 한국만의 것이 아니라고요. 세종대왕이 만들 때부터 백성을 위한 문자였다고요. 훈민정음 서문의 백성은 한국인만이 아니라 글을 모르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백팔십 년 전의 꿈이 지금 실현되고 있다고 말했죠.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아프리카 대표단이 일어섰고 남미 대표들도 따라 일어났어요. 박수는 오 분간 이어졌습니다. 프랑스와 중국, 러시아 대표만 앉아 있었습니다. 유네스코 사무총장 오드리 아줄레가 말했습니다. 표결은 다음 주에 진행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진지했지만 눈빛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표결 결과가 나왔습니다. 찬성 백사십이 개국, 반대 스물여덟 개국, 기권 스물세 개국. 유네스코는 한글을 소수민족 문자 교육 권장 도구로 지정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었어요. 강제가 아니라 권장이었습니다. 각국 정부와 소수민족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한 거죠. 이게 중요했어요. 한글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선택지를 제공하는 거였으니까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 몽골 정부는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유목민 지역 초등학교에서 한글 기반 몽골어 표기법을 시범 운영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열다섯 개 학교 이천삼백 명이 대상이었습니다. 몽골 교육부 장관은 이게 교육혁명의 시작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사월 카자흐스탄도 뒤따랐습니다. 여덟 개 지역에서 한글 시범 교육을 시작했죠. 키르기스스탄은 다섯 개 지역, 우즈베키스탄은 세 개 지역에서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다시 나란의 마을을 찾아갔습니다. 일 년 만이었어요. 마을에는 작은 학교가 생겨 있었습니다. 게르 두 개를 연결한 교실이었죠. 몽골 정부가 지원한 건 아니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스스로 만든 거였습니다. 나란이가 교사 보조로 일하고 있었어요. 열다섯 명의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나란이는 저를 보자마자 웃으며 달려왔어요. 이제 십육 세가 된 나란이는 훨씬 성숙해 보였습니다. 교실 벽에는 한글 자음표가 붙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큰 소리로 따라 읽고 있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그 소리가 초원 바람에 실려 퍼졌습니다. 바트 수우 이장이 제 손을 잡으며 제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마을 아이들이 이 주면 글을 읽을 수 있다고 했죠. 마을 청년 세 명이 한글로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했고 할머니 다섯 명이 손자들과 문자를 주고받는다고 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제 덕분이 아니라고요. 오백팔십 년 전 세종대왕의 꿈이 이뤄진 거라고 말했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는 문자라는 꿈이요. 그날 저녁 초원에 노을이 졌습니다.
게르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한글로 쓴 일기를 서로 읽어주는 소리였습니다. 저는 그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역사의 한순간을 기록하고 싶었어요. 저는 알았습니다. 이게 시작이라는 걸요. 한글은 이제 초원을 넘어 더 많은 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문자가 없는 소수민족들에게, 배우기 어려운 문자 때문에 교육받지 못한 사람들에게요. 지금 현재 중앙아시아 다섯 개국 마흔일곱 개 마을에서 한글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배우는 사람은 일만 이천 명이 넘었어요. 평균 학습 기간 이십이 일, 성공률 팔십육 퍼센트. 숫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여전히 한 푼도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강요도 로비도 없었어요. 그냥 좋은 문자가 있었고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한 거죠. 한국 문화원도 한국 기업도 한국 엔지오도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순수하게 문자의 힘만으로 퍼져나간 겁니다. 이게 진짜 문화의 힘입니다. 강제가 아니라 선택, 압박이 아니라 매력, 돈이 아니라 가치. 한글은 그 모든 걸 증명했습니다. 소프트 파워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준 거죠. 오백팔십 년 전 세종대왕은 꿈꿨어요. 모든 백성이 글을 배우는 세상을요. 그 꿈이 지금 몽골 초원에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계속 추적할 겁니다. 오 년 후, 십 년 후 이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하는지 지켜볼 거예요. 한글이 단순히 문자를 넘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기록할 겁니다. 이게 제 남은 인생의 사명입니다.